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랑입니다. 오늘은 바로 루피 니카니카 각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떻게 이 킹피스에서 니카니카를 쓸 수가 있냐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일단은 니카니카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처음은 이 고무고무 열매를 먹어줍니다. 지금 루피죠. 제 모습이 루피라서 일단 이 고무고무 열매 먹어주고요. 야미. 여기서 기어 포스 칭! 기어 포스 해준 다음에 카이도우랑 일단 맞짱을 뜨시면 됩니다. 감을 잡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카이도우랑 뜨는 이유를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카이도우를 잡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가보자. 아, 가보자구 가보자구. 카이도우 너 죽었다 진짜. 내가 왜 루피라고 불리는지 알려주도록 하겠다. 지금 완전 루피죠, 완전 루피. 카이도우 덤벼라. 이 카이도우랑 영혼의 맞다이를 뜨시면 됩니다. 바로 일단 소환 소환해주시고 덤벼라. 일단 견문을 켜준 다음에 기어 포스 창! 아프지 않아 이 녀석아. 제 원피스 세계는 이제 루피가 일렉트로 각성을 쓰기 때문에 아 카이도우랑 싸우다 보니까 이렇게 부활을 했습니다. 이 모습으로 바로 태양신 니카의 모습이죠. 이렇게 카이도우한테 죽으면은 태양신 니카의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다. 그럼 바로 기어 포스 칭! 가자. 난 이제부터 태양신 니카다. 카이도 너 나한테 안돼. 이제 저 카이도 친구 부숴보도록 할게요. 너 죽었다 이제. 고무고무 Gatling gun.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삭. 아프지 아프지. 바로 고무고무 거 어, 어. 어. 자, 이렇게 한 번에 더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 또다시 강해진 우리 태양신 니카. 카이도 너 덤벼라. 기어 포스 칭! 너 죽었다 이제. 원작에서도 카이도 이겼는데 여기서도 이겨볼게요. 잉 아프지 아프지. 간지럽냐? 바로 건 건! 건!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이런 식으로 조이보이로 카이도를 혼내줬고요. 조이보이를 들고 공섭으로 갈 건데 머리가 빛나죠 지금? 아주 멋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 조이보이로 바로 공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니카니카 조합을 들고 이 공섭에 와봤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섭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님들 님들 환수종 니카인데 보실 분? 저 환수종 니카인데 보실 분 있나요 혹시? 킹피스의 니카 열매가 출연했습니다. 보실 분 있나요? 아, 아무도 관심 안 줘 이거? 킹피스의 니카니카 열매가 출연했다고 볼 사람 없냐고 얘들아. 아, 아무도 없네요. 아, 이거 이거 나의 컨셉이 무너지나 이렇게? 어?
아, 뺏을 수 있었는데 까비. <laughs> 얘들아, 나 관심 좀 주면 안 되니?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애들이 쳐다보고는 있는데 대답을 안 해주네. 말을 해줘 얘들아. 근데 어어 말을 해줘 말을 해줘.
요루 좀 주세요.
아니 뭐지? 근데 요루 좀 사줄 사람. 나보고 하는 말이니 지금 혹시? 얘 지금 눈이 날 보고 하는, 날 보고 하는 말 같은데? 바로 기어 포스 칭 잉 퐁. 맞아. 잉퐁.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자, 다음 서버로 들어왔습니다. 이 서버엔 과연 니카니카의 존재를 아는 사람이 있을 것인지 한번 홈을 눌러볼게요. 홈 누르고 한번 보자. 얘들아, 니카 볼 사람 있어? 저요. 너 누구야? 너야? 누구야? 너야? 저요. 어때요? 이게 바로 니카니카다. 어때 친구야? 자, 니카니카를 봤죠? 저도 볼래요. 오, 인기가 좀 있는데. 오, <laughs> 아주 귀엽네요 반응들이.
오, 오.
어때 얘들아? 기어 포스 쉥.
닉네임이 유튜브 사랑인데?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나 짭이야. 니카인 저를 이기시면 템을 드립니다. 일 대일 할 사람 있어?
제가 좋아하는 킹피랑 배워다에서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티엘에이더블유님. 야, 얘는 뭔데 이렇게 조그맣냐? 얘는 뭐야? 야, 사기 캐릭터 아니야 님들아 이거? 뭐야? 야, 뭐냐? 님들아 이거 뭐임? 이렇게 작은 건 처음 보는데? 야, 뭐야 이거 얘들아. 이 스킨에 관심이 생겼는데 님들아? 이 스킨 사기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나도 끼고 싶어요. 님 무슨 스킨임? 와, 이 스킨 작다. 이렇게 작은 건 처음 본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스킨 뭐라 치면 나와요? 로블록스 아바타라고 치셈. 어, 이 사람이 니카인 저랑 뜬다고 하네요. 너 현상 얼마냐? 삼십만? 일단은 그러면 저기 현상 높은 사람이랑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공섭이라서 근데 기습을 당할 위협이 좀 있긴 해요. 위협을 당할 수도 있긴 한데 갑니다. 자, 티엘님. 아, 진짜 이거 못 이기겠는데? 나를 이겼으니까 선물 줄게. 나를 이겼으니까 선물을 주도록 하겠다 친구야. 니카인 저를 이겼으니까 니카의 상징인 고무고무 열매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시네. 감사합니다. 고무고무 열매 축하드립니다. 아, 다음 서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좋아 좋아. 자, 다음 서버고요. 여기서 피브이피 할 사람을 찾아볼게요. 안녕하세요, 니카니카입니다. 저를 구경하실 분 있나요? 볼 사람 없어? 얘 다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어, 큐더블유님, 저 니카인데 구경하실래요? 반가워요. 와우, 샌즈. <laughs> 어, 샌즈라고 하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저랑 일 대일 하실래요? 이분이랑 일 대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삼천팔백 레벨이고요. 저 패왕세트 쓸 수 있다는 점. 삭! 칭! 잉! 잉! 싱! 어, 이거 왜 안 돼? 얼어주고 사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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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바로 기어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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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아프시죠? 칭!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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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얼었고, 아, 이게 왜 죽어? 아, 아이고, 죽으셨네. 나의 기어 포스에. 아, 이렇게 니카니카가 사기인 걸 보여드렸습니다. 졌으니까 좋은 상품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요새 템이 좀 필요 없어가지고 템을 좀 시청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데, 아, 제가 좋은 걸 좀 드릴게요. 에센스 다섯 개 가져가세요. 와우! 아, 나의 구독자분이 저렇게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나도 기분이 좋네요. 상품입니다. 파이어 에센스 다섯 개. 자, 이 룰에는 되게 좋은 룰이 있습니다. 저한테 지셔야 좋은 상품을 받고 저한테서 이기시면은 고무고무 열매를 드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상대방은 저의 이걸 모르겠죠. 나의 니카니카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이번엔 저분이랑 한번 떠볼게요. 자, 일단 시청자분한테 좋은 상품을 하나 드렸고, 거기 아니지롱. 창잉. 견문이라 견문이라도 괜찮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기어 포스를 안 써. 잠깐만. 기어 포스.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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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나? 바로 기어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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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건. 그렇지. 맞아라. 이거 왜 안 맞아 진짜. 이거 억까 아니야 이건 님들아? 잠깐만. 이거 억까지 이거는. 여기 칭 맞아라 제발. 제발 맞아. 그렇지. 기어 건. 아, 이거 왜 안 맞아? 잠깐만. 이거 아니죠? 제발 살아주세요. 그렇지. 살았고. 난 기어 니카니카다. 넌 죽었다 진짜. 여기 챙 이 이거 왜 안 맞아? 잠깐만. 박수 잉 여기 잉 좋아 좋아. 니카니카 기어 건 챙. 아, 잠깐만. 망했다. 안돼 안돼 안돼. 여기 뭐야 얘는. 아, 갑자기 기습? 아, 현상충이 있네요. 아니, 일 대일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깽판을 치시네.
패드립은 안 된다 친구야.
그럴 수 있죠. 배가 많이 고프셨나봐요. 갑니다. 다시 한번 떠볼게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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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 이러면 안되죠. 어, 어, 안돼 안돼. 망했다. 제발 피해주시고. 아, 오케이 좋아. 여기 칭 기어 건 컷! 와, 좋았다. 이것이 바로 루피의 기어 포스. 이것이 바로 니카니카 열매입니다. 아, 좋았어요. 아, 제이아이 이분한테 일단 현상도 드리고요. 자, 선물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니카니카 조합 한번 써봤고요. 저희 시청자분들을 운 좋게 공섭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일 대일 떠보고 제가 이겨서 기분 나쁘지 말라고 선물도 드리고 해봤는데요. 이 니카니카 조합 좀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